반갑습니다. 이영한입니다. 여러분, 4월 9일에 광화문광장에서 부활절 연합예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후 1시에는 식전 행사가 있고요. 예배는 3시부터 진행이 됩니다. 근데 왜 꼭 여러분 이 집회에 많이 참여를 해 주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지금 다른 곳에서 평화 행진 같은 게 있대요. 근데 그 평화 행진을 하는 그 기독교 단체에서 외치고 있는 건 종전선언 평화협정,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공부를 하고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종전선언 평화협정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온지 말입니다. 종전선언 평화협정 하는 순간 미군은 나가야 되고, 미군이 나가면 저 중국과 북한, 러시아가 한 편을 먹고 대한민국을 먹어치우기 위해 난리를 치겠죠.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수순인데 기독교 내에서도 그걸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하고 그런 행사에 참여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바로 깨어서 교회 다니는 성도님들에게 이걸 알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세우신 금세기 최고의 축복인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되고, 정말 바른 가치, 바른 국가관, 바른 성경을 통한 국가관을 어떻게 구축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알리고 전파하고 깨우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때에 종전선언 평화협정하자고 하는 말은 사실 이재명 당대표가 요청하고 있는 것과 똑같거든요. 그리고 그 요청은 북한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과 똑같은 거거든요. 우리는 절대 그런 노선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그럼 바른 신앙을 갖고 계시다면 4월 9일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함께 오셔서 부활절 연합예배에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자리에 오셔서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 또 기도하는 그런 놀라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후 1시부터 식전 행사고요. 3시부터 본대회가 예배가 진행이 되니까요. 함께 오셔서 우리 주님의 부활을 예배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런 거룩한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부활절 연합 예배 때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